안녕하세요. 뉴스 놀이터입니다. 자, 경남 시외버스가 파업으로 무려 천칠백오십여 대가 운행을 중단합니다. 자, 이로써 승객들이 교통대란이 벌어질 듯합니다. 자, 경상남도 시외버스 노조 소속 기사들이 삼 일 파업에 들어갔습니다. 전국자동차 노동조합연맹 경남본부에 의하면 오늘 삼 일 새벽 네 시부터 시외버스 업체 이십오 곳의 기사 이천사백 명이 운행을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. 마산터미널, 진주터미널, 부산서부터미널을 주로 오가는 버스이며 모두 천칠백오십여 대가 운행을 정지했습니다. 경남 지역 시외버스 업체 중 칠십 퍼센트가량이 이번 파업에 동참했습니다. 부산 서부터미널에는 오늘 새벽 다시 사십, 다섯 시 사십 분 첫 차부터 버스 운행이 돌연 중단되자 새벽 운행을 기다리던 승객들이 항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서부 경남 지역으로 출퇴근을 위해 터미널을 찾은 사람들, 등산, 주말, 여가를 보내려고 시외버스를 이용하려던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군요. 자, 노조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경남 마산터미널 앞에서 결의대회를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. 경상, 경남도는 도시교통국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비상수송대책본부를 구성, 시군 비상수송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시내 농어촌 버스는 모든 노선의 전세버스와 관용 차량을 총동원해 시군 실정에 맞는 비상수송대책을 시행합니다. 창원과 김해 등 임단협이 끝나 정상 운행 중인 도내 시군 지역버스는 연장 운행하거나 운행 횟수를 늘리고 예비차도 동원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택시 부제 해제, 승용차 요일제 전면 해제, 출근 시간대 공공기관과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시차를 두고 출근하거나 등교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
자, 이렇게 부산, 경남 버스가 파업을 해 시외버스 천팔백 대 정도가 운행 중단을 하게 됩니다. 자, 부산, 경남을 오가는 시외버스가 파업에 돌입했고, 자, 이렇게 부산 서부터미널, 마산터미널, 진주터미널을 오가는 시외버스로 모두 천팔백사십여 대의 버스가 운행이 중단됩니다. 또한 이 일 전국자동차 노동조합연맹 경남본부는 삼 일 오전 네 시를 시작으로 부산 경남 시외버스 업체 이십오 곳의 기사 이천사백여 명이 파업에 들어간다고 전했습니다. 부산 경남 지역 시외버스 업체 삼십육 곳 중 상당수가 파업에 동참합니다. 승객들이 상당한 불편이 예상되는군요. 그리고 경남 지역 버스 파업의 배경에는 그동안 있었던 노조와 업체 간의 임금 및 단체 교섭 협상 불협화음이 있습니다. 시외버스 업체 스물다섯 곳은 그동안 공동으로 육 차 협상까지 진행했으나 노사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자 노조 측이 파업을 선언했습니다. 노조는 사측에 근무 일수를 줄여달라고 요구하고 있고, 현재 시외버스 기사들은 하루 열 시간씩 한 달에 이십이 일을 일하고 있습니다. 사측은 지방노동위원회에 중재 신청을 한 상태로 이달 십육 일에 노동위 결정이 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 파업은 노사의 단체 협약상 중재 조항에 근거한 것으로 중재 기간 중 파업은 불법에 해당, 해당합니다. 네, 너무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을 것 같고요. 파업이 아무쪼록 빨리 해결됐으면 합니다.